나는솔로 이십사 기 충격 과거 직업 추가 폭로. 나는솔로 이십사 기가 첫 방송이 진행된 가운데 첫 방송 전부터 충격적인 폭로가 이어진 이십사 기 광수입니다. 진짜 모두가 개탄하고 욕하는 소시오패스였는데 어떻게 저렇게 가면을 쓰고 착한 척 웃어댈 수가 있는지 너무 소름이 끼친다고 새로운 저격글이 등장한 상황인데요. 또한 광수의 퇴사 사유에 대한 폭로도 이어졌습니다. 광수 겸직 금지 위반 걸려서 나갔음이라며 새만금청 힘들어서 스타트업으로 시작한 걸로 알던데 사무관 임용 전에 현 스타트업에 지분이 있던 채로 들어왔고 그거 겸직 금지 위반으로 걸려서 욕 거하게 먹고 나갔음이라며 덧붙이기를 토목직 수석으로 들어갔지만 새만금청 간 거면 연수원 때 꼴등했다고 보면 된다고 전했습니다. 방송 전부터 본인이 아는 사람이고 의사가 맞다면 십삼 기 헤르페스만큼 나쁜 놈이라는 폭로가 있었고 이러한 폭로에 대해서 이렇다 할 해명이 없이 이십사 기 방송이 되었으며 최근 추가 폭로마저 이어진 것인데요. 해당 폭로 외에도 광수의 인성을 저격한 후배의 앞선 폭로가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후배들 괴롭히고 고시 붙은 이후로 수많은 사람한테 민폐 까여서 모두가 혐오하는 사람이었다. 대체 무슨 생각으로 나왔냐고 광수를 공격했습니다. 착한 척하면서 웃는 거 소름이라고 파혼하신 분 나라를 구하신 것 같다. 평판 조금만 알아보셨으면 결혼 생각도 안 하셨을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본인은 토목이었다가 반수한 케이스고 인성 좋지 않은 사람인 건 모든 걸 걸고 맹세한다고 강한 어조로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이런 폭로에 덧붙여서 왜 차단을 하시느냐, 사과라도 한마디 하시지라며 진짜 조용히 사시지 왜 연수원에서 최하위로 국토교통부도 못 가고 새만금 가셨다. 그새에 나오셨네요 라며 머리야 똑똑하고 영악하니 음악 사업도 잘 되시겠지만 그때 악행들은 반성하시며 사시길 바란다며 디엠을 공개했습니다. 이십사 기 광수는 이미 신상이 밝혀진 상태로 고시 합격 수기도 검색이 될 정도이고 현재 근무하는 회사뿐 아니라 그전 새만금 때 유튜브 인터뷰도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본인 이름으로 앨범도 낸 상황이고 기존에 노래를 부른 영상도 유튜브에 고스란히 검색이 되는 상황인데요. 영상 짧게 함께 보시죠. 그리고 본인의 유튜브도 개설이 되어 있는데 주목할 점은 개인 유튜브와 음악 활동을 하는 채널이 두 개가 확인이 되는 상황인데 두 개 모두 이천이십사 년 시월과 십일월에 개설한 것으로 애초에 나솔 촬영한 시점에 개설이 된 것으로 출연한 목적이 본인 홍보를 위한 목적인 것이 아닌지 의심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사내 장기 자랑에 나가는 것도 유튜브를 찍고 앨범을 내는 것을 보니 방송에서는 샌님처럼 보이더만 엄청난 관종인 것 같습니다. 한편 큐티 섹시로 자기 피알에 열을 올리고 있는 이십사 기 빌런 예정자 옥순의 직업을 향한 다양한 추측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옥순이 직업 아나운서 아님? 나 아는 애 같은데 라며 아나운서인 것 같다는 추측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아나운서라기엔 얼굴 성형을 너무 많이 한 것 같다. 아나운서라면 이미 결혼했겠지 라며 아닐 것 같다는 부정적인 반응도 있는 상황이고요. 한편 필라테스 강사나 폴댄스 요가 같은 거 강사일 것 같다는 추측도 있는데 아직 정확한 직업이 밝혀진 것은 아닙니다. 더불어 옥순과 함께 고아라를 닮았다는 평이 나오고 있는 정숙은 남피디가 재테크를 어떻게 하냐, 돈 쓸 일이 없겠네요 등의 질문을 하고 아빠한테 롤렉스 콤비를 선물로 주었다는 것을 보니 상당한 재력가이지 않을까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아빠에게 선물했다는 시계는 천에서 이천오백만 원대의 가격대이고 본인 역시 가방은 샤넬 클래식 미디엄으로 천오백만 원대, 반클리프 목걸이는 이백오십만 원대, 시계는 까르띠에로 오백에서 팔백만 원대, 차는 벤츠 지티 사십삼 일억 오천만 원대로 거의 집 한 채 값을 두르고 나왔는데요. 다음 주에 공개될 거라며 연세대학교 의료원에 재직 중인 사람의 스포가 나오자 네티즌들은 의사 소문이 있던데 진짜냐고 궁금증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의사냐는 추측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의사 가능성도 높게 점쳐지며 금수저 집안에 만약에 의사가 아니더라도 본인 소득이 상당한 직업이 아닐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상철 역시 극한 직업에 나온 직업이라는 것만 소개가 되었는데요. 부산대 토목도 입결이 높은 편인데 반수에서 잘 풀렸다고 하는 것을 보니 전문직이 아닐까 싶고 너드남 특집, 고스펙 특집이라고 언급되기도 했으니 일반 직종은 아닐 것 같고 극한 직업 언급한 것을 통해 추측하기를 대형 동물 수의사가 아닐까 추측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애도 주간으로 결방이 추측되기도 했으나 아직 촌장 엔터테인먼트나 결방 공지 이엔에이 측의 편성에는 나솔이 삭제되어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나솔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빠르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시고 같이 이야기 나눠보아요.